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아, 환결 났네요. <laughs> 진짜 와, 말할 때마다 이게 계속 숨이 차니까 와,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어쨌든 자, 두 번째 바로 추천드리는 차량 바로 쌍용의 뉴코란도 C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요거는 에이더블유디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일 세대 모델 제가 그 뭐 익스트림 뭐 이런 건 다 외웠는데 지금 이게 뉴 코란도 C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또 뷰티풀 코란도라고 또 바뀌거든요. 이게 상당히 좀 용어가 어렵습니다. 뭐 어드벤처 무슨 뭐 무슨 몇, 몇 주년 기념 막 하는데 이거 요 피디님이 이거 등급 조회 한번 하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자막으로 좀 넣어주세요. 자, 이 차량은 아, 사실 드릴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쌍용이라는 회사가 사실 굉장히 오래됐죠. 현대기아차만큼 오래됐는데 어, 거기에 일 등 공신한 차가 바로 코란도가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코란도는 어, 쌍용의 그전 모델부터 지금까지 계속 고수를 하고 단종을 시키지 않았거든요. 체어맨이나 다른 차들은 다 단종을 시켰지만 액티언, 뭐 카이런, 뭐 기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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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단종시켰지만 코란도는 명맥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쌍용 하면은 떠오르는 게 방금 제가 코란도 스포츠, 코란도 요 두 가지, 뭐 렉스턴도 있긴 합니다만 사실 렉스턴 존재감보다 오히려 시내 돌아다니는 차량들은 이게 더 많을 거예요. 사실 이 코란도 씨에프 세그먼트는 우리나라에서 현대기아차의 스포티지, 투싼, 그리고 이제 이 차량과 뭐 큐엠식스 정도 되겠네요. 근데 이게 큐엠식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차가 좀 크고 엘피지고 좀 너무 싸, 아, 물론 뭐, 뭐 얘기하는 쪽, 쪽 앞에 보고. 네, 저, 저거는 이제 다른 뭐 유튜버 분들이나 이런 걸 많이 얘기했지만 굉장히 혹평을 처음에 냈다가 완전히 그냥 악평을 많이 내는 차기 때문에 사실 저거는 조금 생략하고요. 자, 근데 코란도 같은 경우에는 참 의문인 게 첫 번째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판매가 됐거든요. 나아져야 되잖아요. 보통 나아져야 되거든요. 안 나아졌어요. 이게 의문이에요. <laughs> 아니, 왜, 왜냐하면 그랜저도 지금 나오는 더 뉴 그랜저, 막 그랜저 아이지 같은 거 여러분 보시면 장난 아니거든요. 차 진짜 좋거든요. 막 타보면 진짜 이게 현대차가 이게 가능해? 막 이런 식으로 할 만큼, 야, 이제 현대차도 그냥 글로벌 기업이 나오는데, 근데 쌍용은 아마 제 느낌에는 이게 이제 주인이 많이 바뀌었죠. 이제 회사의 어떤 경영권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침체되고 판매량도 급감하면서 이런 어떤 경영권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주인이 여러 번 바뀌면, 우리 그 차도 <laughs> 뭐 꼭 그렇다는 거 아닌데 신조차 뭐 일 인 한 분이 신조로 탔던 차량들은 항상 한 줄 멘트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렇게 써놓거든요. 아, 굳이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되는데 그거 많이 써놓거든요. 아, 그만큼 뭐 첫 번째 주인이었다 내가 두 번째라는 주인이 조금 더 어, 관리 상태 요런 부분을 좀 많이 보시겠죠. 자, 근데 이, 이 코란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냐. 사실 이 가격에서는 보통은 투싼이나 스포티지를 가려고 하죠. 근데 투싼하고 스포티지 가격을 내봤더니 너무 비싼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난 현대기아차가 너무너무 싫어. 그냥 진짜 쳐다 꼴도 보기 싫어. 그러신 분들이 사실 요거나 뭐 쉐보레 가는데 쉐보레는 일단은 잠깐 빠지고, 그러면은 이제 쌍 코란도 C가 딱 나오는데 코란도 C 좀 장점이 있어요. 막 뒷좌석 공간 좀 넓고, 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뭐 물론 지금 나온 현재 차는 뷰티풀 코란도 이건 다 이제 가솔린 모델 하면서 뭐 아이씨 미션이 들어가지만 또 미션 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조금 장점 아닌 장점을 좀 주죠. 아이씨 미션만 그 전에 비트랑 빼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디자인, 디자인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어, 투싼 못지않게 정말 디자인 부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티볼리를 기점으로 이 코란도라는 차가 굉장히 영해지면서 스포티하면서 좀 잘 바뀌었어요. 잘 상승세에 탔는데, 아, 이게 또 사실 또 현재 무슨 일인지 딱 이게 또 법정으로 또 이렇게 또 안다고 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코란도 C는 장점, 단점 하여튼 두 가지, 어떤 차든지 마찬가지지만 다 양날의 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가까이 와서 저랑 같이 살펴볼 텐데, 일단 헤드라이트나 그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가 십만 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어, 또 전 차주분이 또 이거 미션이나 이런 수리도 또 해놨다고 합니다. 또 이제 쌍용차의 특, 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바로 이런 사륜, 전자, 이건 에이더블유디라서 상시 사륜이 들어가는데, 이 쌍용차면 딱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죠. 아, 사륜, 사륜 사야지. 사륜 사려면은 거의 대부분 쌍용차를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이야 워낙 이제 현대기아차가 뭐 H트랙이라던가 뭐 사륜 구동 시스템이라던가 뭐 아우디의 콰트로, 벤츠의 뭐 포매틱 여러 가지 뭐 정말 좋은 사륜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 그 옛날만 하더라도 사륜, 이런 기계식 사륜을 쓰면서 차량을 SUV 이런 덩치 큰 차를 할 수 있는 건 사실 이쪽밖에 없었죠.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냥 강원도 사시거나 한라산, 이제 제주도의 한라산 뭐 중산간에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대부분 저 코란도 정말 많이 보냈어요. 특히 이제 사륜차, 무조건 사륜, 사륜 아니면은 못 올라가니까. 그래서 사륜만 거의 많이 판매를 하고 뭐 많이 원했던, 어, 많이 사람들이 문의 주셨던 것 같아요. 일단 색깔은 또 실버 컬러 색상 차량이네요. 어, 은근히 이제 이 실버 색상이 이 쌍용의 코란도하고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흰색, 은색 요거 잘 어울려. 대신에 검은색, 쥐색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은색 괜찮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로, 어, 타이어는 신품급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게 딱 보이고 있고요. 어, 휠도 나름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휠도 나름 되게 이쁘고요. 자, 사이드 미러 쪽이나 시그널 램프 이런 파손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이런 데 쭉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뒤에도 타이어는 예, 한 팔십 퍼센트 남아있어. 아, 앞뒤 모두 타이어가 상당히 좋네요. 예, 휠도 스크래치가 거의 없고요. 자, 후면부를 볼게요. 자, 뉴 코란도 C 차량인데요. 뉴 코란도 C dual 머플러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씨브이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이 얘네 등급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저는 사실 이 씨브이티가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옵션이나 이런 거를 좀 헷갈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사실 그 좀 우리 현대기아차처럼 뭐 노블레스, 프레스티지 이런 식으로 딱 하면 너무 좋은데 좀 헷갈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안쪽에 트렁크 공간. 트렁크 공간은 나 기본적으로 폴딩 당연히 되고요. 폴딩이 뒷좌석이 되고, 트렁크 공간은 어, 보자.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도 한 투싼보다, 투싼 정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자, 자세한 건 네이버에 우리 자료 화면 띄워드릴게요. 투싼하고 아마 전폭하고 우리 휠베이스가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자, 뒤에는 요거 이제 블랙박스를 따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보통, 아, 여기도 있는데, 어, 이건 뭐죠? 이건 뭘까? 어, 카메라가 굉장히 많네요. 예, 블랙박스도 있고, 여기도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를 아마 사각지대에 안 나오게끔 잘 보이게 하려고 카메라 여러 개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 자, 뒤쪽에는 이렇게 공간에 좀 조그만하게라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좀 공간이 또 숨어져 있고요. 비밀의 시크릿 공간이 딱 들어가 있고, 층, 이제 제가 이제 뒷좌석을 한번 볼 텐데, 이 뒷좌석이 가장 좋다는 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중간에 턱이 없기 때문에 중간에서 이제 세 분, 이제 이쪽에 한 명, 두 명, 세 명이 타더라도 중간에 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허, 뭐 올라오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는 따로 이렇게 열선 시트를 해 놓으셨네요. 열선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예, 사실 이런 걸 보면 좀 잘 안 팔리는 것 같아요. 이게 뒷좌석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이게 인테리어를 아무래도 좀 잘해야 차가 조금 많이 팔려고 그럴 텐데, 중고차 가격이 워낙 싸니까 뭐 그렇게 하는데 이게 안 팔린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아, 뒷좌석이 많이 좀 배려가 없네요. 뭐가 없네요, 진짜. 뭐 이 컵홀더 딱 있고, 좀 약간 좀 시트 같은 것도 좀 이쁘게 해놓고 소재 같은 것도 좀 좋은 거 많이 썼으면은 잘 팔렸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어, 가슴 아프지만. 자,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예, 매, 이렇게 메인 키, 스페어 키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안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수납 공간 하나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억스 단자, 그리고 이렇게 공조 시스템 할 수 있는 거 딱 들어가 있고요. 아, 내비게이션을 거치로 따로 해 놓으셨어요. 해 놓으셨고 후방 카메라를 이렇게 달아 놓으셨더라고요. 만약에 혹시 이게 조금 좀 잘 보기 힘들다 라고 하시면은 요거 이렇게 상단으로 매립하시는 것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블루투스 기능하고 아이폰, 아, 아이포드하고 유에스비 단자죠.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되어 있고요. 뭐 라디오 기능이라던가 뭐 이쪽에 공조 시스템 요런 건 참 좋죠. 이렇게 좀 뭐 플라스틱은 쓰긴 했지만 디자인 부분에서는 저는 티볼리부터 시작한 거 잘 맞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어떤 소재 같은 것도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키로수는 십만 킬로. 여러분들 십만, 국산차 투싼도 십만 킬로 정도 되면은 기본 가격이 꽤 올라오거든요. 연식 이 정도 되면 뉴 투싼 아이엑스나 더 뉴 스포티지 알 같은 경우에는 십만 킬로 정도 되면은 이 정도 옵션에 사륜 넣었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한 팔, 구백만 원, 천 정도 이렇게 갈 것 같거든요. 이런 거에 비했을 때 쌍용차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굉장히 좀 저렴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그런 어떤 부분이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도 대응, 당연히 되어 있고요. 핸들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고, 라이트 기능, 네, 이쪽에도 반대쪽에 와이퍼 기능, 자동 접이식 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락 버튼, 이제 사륜 락할 수 있는 거, 차세 제어 장치 이런 거 딱 들어가 있죠. 자, 요런, 요런 거 참 좋네요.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열선 시트 딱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수납 공간 하나, 두 개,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이쪽에 세 개, 이렇게 딱딱딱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안쪽에 위에도 대시보드 커버를 해 놓으셔가지고 깔끔하게 타신 것 같고, 위에도 이렇게 그 선 바이저라고 하죠. 이쪽에 빗물 이렇게 비 오면 이렇게 해서 안으로 안 들어오게끔 하는 이런 것도 깔끔하게 달아 놓으셨어요. 저는 이런 거 정말 잘 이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우리 쌍용 자동차가 이런 오디오 스피커나 이런 거는 저는 이런 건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통 이제 그래 뭐 이제 요즘 차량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이 안쪽에 일체형으로 돼 갖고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거는 그냥 나중에 고장 나더라도 요거만 이렇게 바꾸면 되니까 이런 게 되고, 뭐 이런, 이런 스피커 있죠. 이런 거, 이런 게 내구성이 되게 약한 거 하면은 조금만 뭐 둔탁한 걸로 치면 이게 팍 깨져 버리거든요. 이것도 그냥 그럴 것 같아요. 깨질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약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밖에 나와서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이제 그동안에 이제 많이 판매됐던 차량 중에 하나죠. 자, 엔진은 어, 엑스이, 엑스디아이 이백 이천 씨씨죠. 요거 엔진은 네, 이렇게 이제 이씨유가 들어갔다는 이자하고, 예, 이제 엑스디아이 이제 엔진 이름을 따로 따른 거죠. 뭐 디젤 뭐 이런 뜻이겠죠.
아, 여러분들 뭐 하도 너무 많이 제가 이 차량을 좀 까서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장단점이 분명 공존한 차입니다. 모든 거를 망라하고 정말 나는 싸고 무조건 에스유브이는 싸고 난 사륜만 있으면 돼, 이런 분들은 강추. 네, 싸고 뒤, 뒷좌석 넓고 이런 분들은 강추. 하지만 난 실내 편의성도 중요하고 옵션도 중요하고 디자인도 중요하고 그럼 이거 사지 마시고 바로 현대기아차. 저 온, 안녕마이카 홈페이지 어, 안녕마이카 점 net 들어오면 뭐 투싼, 스포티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이 코란도 C가 사실은 이 현대마크하고 조금만 안에 인테리어를 개량을 했더라면 제가 봤을 때 티볼리를 능가하는 차량을 아, 엄청난 판매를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사실 저는 이 코란도라는 이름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오히려 새로운 렉스턴은 좀, 그러니까 너무 남성적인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사실 타기가 좀 뭐예요. 그 투싼이나 스포티지는 막 그런 게 없는데 너무 이름이 세죠. 그러니까 기존의 이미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아, 뭐 이런 쌍용 자동차 이걸 볼 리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본다면 이 코란도 말고 뭐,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은 필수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